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V80 3.5 터보 5인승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뷰해드렸던 GV80 중에서 감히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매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색감까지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and 베이지 조합이고요. 연식이나 주행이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약 26,000km이기 때문에 걱정 없는 컨디션, 사고 이력 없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신차가 약 9,250만원 상당이기 때문에 걱정 없는 오늘의 GV80 가지고 왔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V80 3.5 터보 5인승 모델입니다. 2022년 7월 등록 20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26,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계기판을 교체하거나 주행거리 조작 차량 절대 아닙니다. 네, 실주행거리 그대로 맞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신차 보증 그만큼 넉넉하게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중고차 고르실 때 걱정하시는 부분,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오늘 차량 교환이 있거나 용접 부위 절대 없습니다. 네, 보험 이력까지 없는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렌트나 리스 차량까지 아닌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모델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장점 좋은 차량인데 보시듯이 색감까지 화이트 그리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는 SUV, 옵션까지 정말 좋은 신차가 9,250만원 상당의 차량입니다. 네, 외관부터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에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full LED 시스템부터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밝은 LED 시스템과 하이 빔 보조의 기능 모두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컨디션은 양쪽 헤드램프 모두 백화 현상이 있거나 손상 부위 보이지 않듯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오늘 차량 포인트 말씀을 드리게 되면 네, 앞뒤로 카본 디퓨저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화이트 바디의 멋을 살려주는 이런 옵션 부분까지 추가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중앙의 crest 그릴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전방 카메라, 하단부에는 레이더 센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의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요. 3D surround view 모니터부터 전후방 추돌 감지, 운행 옵션 모두 가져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에 있어서는 화이트의 이색 걱정이 많으실 텐데, 오늘 차량 당연히 무사고 차량인 만큼 이런 식으로 이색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 가까이 보시더라도 한 군데도 단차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보닛 부위 보시더라도 제가 가지고 와서 도색 전혀 한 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대로 상품화한 차량이고요. 한 군데도 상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정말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저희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전체 휠 복원, 실내 클리닝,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휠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인치의 휠로 추가 옵션 되어 있고요. 당연히 큰 크기의 SUV인 만큼 휠까지 더욱더 웅장한 크기로 선택이 되어서 멋스러움을 뽐내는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tread는 미쉐린 타이어 되어 있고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 타이어 교체 필요 없이 그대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안쪽에는 4P 전륜 모노블럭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제동력까지 신경을 쓴 최고급의 3.5 터보 모델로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외장 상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전혀 깨짐 없고요. 사이드 미러부터 이렇게 도어 부분, 단차나 이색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하단부에 유광 크롬 몰딩까지 하나하나 손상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는 인기 옵션 사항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 바디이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로 더욱더 외관의 멋스러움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안쪽에서는 답답하지 않게끔 실내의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부분으로 챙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화이트 바디의 인기 색상부터 안쪽에 베이지 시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어반 브라운의 색감과 바닐라 베이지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실내 상태, 상단부터 손잡이 부분, 이렇게 하단부까지 까진 부위 한 군데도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이런 시트 부분까지 헤드레스트, 그리고 등받이, 아래로 내려오는 부분 모두 가죽이 터지거나 베이지의 오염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가죽 부위 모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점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추가 옵션 사항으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되어 있습니다. 네, 투톤의 인테리어로 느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리어 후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실내 무드 조명은 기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 부분에는 퀄팅 문양, 파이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울 수 있는 실내의 디자인 느끼시면서 나파 가죽이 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촉감부터 편안한 착좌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하단부에는 convenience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르고모션 시트부터 운전석 파워 시트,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시트 하나를 이용하시더라도 옵션으로 더욱더 편안하게 가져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전차주 분께서 이렇게 TPE 매트로 깔아 놓으셔서 더욱더 깨끗하게 매트 부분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convenience 패키지가 되어 있다면 SUV에서도 soft closing door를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더라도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고급스러운 옵션 모두 순정으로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2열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도어 트림 또한 상하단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SUV에는 거의 없는 옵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동 sunshade 커튼까지 작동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더욱더 훌륭한 음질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2열에서는 컴포트 패키지의 기능으로 3존 공조 시스템, 후석 개별 공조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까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본적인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하단부에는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2열에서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까지 1열과 동일하게 깨끗한 관리 상태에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또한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다면 이렇게 수동의 레버 탑재되어 있지 않고요. 전동식으로 틸팅 버튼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으로 폴딩 버튼까지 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시트 포지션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도 22인치 휠로 더욱더 멋스럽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뒤태 정말 웅장한 차량입니다. 네, 앞쪽과 마찬가지로 뒷부분에도 카본 디퓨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스포티함을 살려줄 수 있는 이런 포인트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후면부 뒤태에 이런 식으로 깨진 부위가 있거나 이런 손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컨디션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관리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되어 있고요. 네, 옆쪽 부분에는 폴딩 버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게 되시면 차박을 하시거나 캠핑하실 때 정말 유용한 버튼입니다. 더욱더 넓게끔 트렁크 공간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모든 폴딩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측 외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당연히 이색이 있거나 단차 부위 없이 반대측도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반대측도 마찬가지로 22인치 휠 멋스럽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측 컨디션 부분도 당연히 폴딩 시트 지원이 되고 있고요. 깨끗하게 시트 벨트까지 오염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GV80 중에 정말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연식부터 주행 그리고 옵션 성능 너무 완벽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다면 먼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기다리셨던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오늘 차량은 6기통 가솔린 엔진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말 정숙한 실내 유지가 되어 있고요. 화사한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가득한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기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운행 정보 파악이 쉽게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 거리 제어 버튼 모두 되어 있고요. 당연히 차선 유지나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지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의 기능, Driving Assistance Package 2까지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시게 되면 하단부에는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스마트 키 보시게 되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파킹 어시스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원격 시동이나 원격 주차까지 가능한 운행 옵션 모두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 쪽에는 아날로그 형식이 아닌 3D 전자식 클러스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2D로도 옵션 설정을 해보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계기판의 디자인까지 변경이 되면서 너무나 예쁜 계기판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디자인 변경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후측방 모니터까지 좌측, 우측 아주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26,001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계기판을 교체하거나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절대 아닙니다. 실주행거리가 그대로 맞는 차량이고요. 2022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의 최대 장점, 완전 무사고 차량, 개인 신조, 렌트나 리스 차량이 아닌 차량임을 말씀드리는 만큼 정말 깨끗한 차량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14.3인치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컨트롤러나 터치 형태로 풀터치 디스플레이 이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또한 빌트인 캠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팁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기존에는 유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을 하실 수 있었는데 22년식 소프트웨어에는 무선으로 연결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맵, 티맵까지 다양하게 이용을 하시면서 이렇게 미디어 부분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모두 지원이 되는 소프트웨어 버전입니다. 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깨끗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3D surround view 모니터 되기 때문에 화면 전환하시면서 내 차의 주변 상황까지 손쉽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에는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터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컨의 세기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터치 형태로서 편안하게 작동하실 수 있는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DIS 컨트롤러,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 되어 있고요. 네, 우측 부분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나 터레인 모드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누르게 되시면 자갈길이나 빗길, 눈길까지 이용이 가능한 SUV에 특화되어 있는 옵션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차량 키에서는 스마트 키 2개 가지고 있고요. NFC 카드키까지 차량 키 총 3개 모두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기능 너무 가득한 차량이지만 디자인 옵션 또한 빠질 수가 없겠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투톤의 스티어링 휠부터 아래쪽에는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 소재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시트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퀄팅 나파 가죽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파이핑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시트의 디자인부터 촉감이나 착좌감까지 너무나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디자인 옵션 또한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천장 부분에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겠는데요. 1열부터 2열까지 정말 개방감 더욱 더 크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서 기능과 개방감 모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공간감에 있어서는 당연히 대형 SUV 차량이기 때문에 legroom 전혀 불편하지가 않고요. 네, 오늘 차량은 헤드룸 낮지 않은 SUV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하단부의 가죽 상태에 있어서는 가죽 상태 찢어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베이지의 화사함 그대로 잘 살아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의 armrest 부분에는 기존에는 팝업 형태의 컵 홀더였다면 이런 식으로 컵 홀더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수납함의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22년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부 컨디션과 아래쪽에 손잡이 부분, 당연히 주행거리 짧은 만큼 사용감 적은 깨끗한 컨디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 또한 옵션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훌륭한 음질까지 느끼실 수 있는 음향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SUV에는 많이 없는 옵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전동 sunshade 커튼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옵션 적용 모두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중앙 쪽에는 이런 식으로 컴포트 패키지 옵션으로서 3존 공조 시스템, 네, 후석 개별 공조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기본적인 열선 시트 기능 이외에도 네, 3단 통풍 시트까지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에어컨까지 후석에서 모두 편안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 네, 당연히 1인 신조 차량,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장점 좋은 차량인데요. 신차가 무려 9,250만원 상당의 차량입니다. 옵션 좋고 화이트 pearl and beige의 인기 좋은 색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제네시스 GV80 3.5 터보 5인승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2022년 7월 등록, 주행거리 약 26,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5년 또는 10만 km에 대한 제조사 보증 정말 여유롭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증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중고차 고르실 때 사고 유무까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오늘 차량 보험 이력 당연히 없습니다. 네, 깨끗한 무사고 차량인 만큼 자신 있는 컨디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렌트, 리스 차량 아니고요. 개인 신조의 차량으로서 관리 정말 꼼꼼하게 되어 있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색감까지 정말 인기 많은 white and beige의 차량이고요. 신차가 9,250만 원을 자랑하는 풀옵션급의 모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 사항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22인치 휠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popular 패키지 기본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GN 셀렉션 2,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convenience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빌트인 캠까지 정말 빠질 것이 없는 아주 좋은 옵션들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부터 성능 그리고 색감까지, 이런 디자인 요소까지 GV80 오늘 차량으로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찾아가는 홈 서비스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대비 정말 저렴하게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2년 정도 탄 차량이지만 2천만 원 이상이 감가된 시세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있게 신차급의 GV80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색감부터 옵션, 성능 너무나 좋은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걱정 없는 중고차 GV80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많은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